포커 풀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칩, 카드, 케이스 등 가성비 좋은 포커 세트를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선명한 색상의 후니갬블 포커칩 백 개와 아크릴 케이스 세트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만 칠천구백 원에 화려한 게임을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다싸몰의 고급 포커칩으로 게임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국제규격에 맞춰 제작된 블루 카지노 칩으로 단돈 칠십 원에 구십삼 퍼센트 파격 할인 혜택까지. 삼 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플라스틱 트럼프 카드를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멋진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까지 높아요. 지금 바로 로얄 트럼프 카드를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미아미 카지노 칩으로 즐거운 게임을 시작하세요. 국제규격의 숫자 재생칩 백피, 이백피 혼합 세트로 화투, 트럼프, 마작 등 다양한 게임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후니갬블 점보인덱스 카드로 더욱 즐거운 게임을 큼지막한 글자와 시원한 제이제이 그리드 문양으로 시원한 시야를 제공합니다. 행운을 담아 랜덤 발송되는 카드. 지금 바로.